기상청은 오늘 2월 11일 1개월 날씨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날씨온 이하경입니다. 벌써 2016년의 두 번째 달입니다. 올해 초 새 달력을 살펴보면서 특이한 점 발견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올해는 366일, 즉 하루가 더 늘어났습니다. 이번 달 2월 29일 4년에 한 번 오는 윤달이 있는 윤년인데요. 윤년이란 윤달이 드는 해를 칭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윤달은 왜 생기는 걸까요? 바로 계절과 너무 어긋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분의 하루 또는 월을 끼워 넣기 때문입니다. 태양력에서는 4년마다 한 번씩 2월을 29일로 하고 태음력에서는 19년에 7번, 5년에 2번의 비율로 한 달씩을 더해서 윤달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2016년 2월 하루가 늘어난 만큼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날씨온 뉴스 시작합니다. 기상청은 2월 11일 2월 22일부터 3월 20일까지 1개월 날씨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2월 22일부터 3월 20일까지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다소 높겠지만 일시적으로 기온 변화가 클 때가 있겠습니다. 강수량은 남부지방에서 평년과 비슷하거나 많겠고 중부지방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